안녕하세요. 지금부터 Krkwic과 NetMiner를 이용해서 우리 관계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빅카인즈를 통해서 데이터를 먼저 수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빅카인즈에 접속해 주시기 바랍니다. 빅카인즈. 네, 뭐 빅카인즈 접속은 bigkinds.or.kr로 접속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데이터를 다운받기 위해서는 로그인을 하셔야 됩니다. 네, 로그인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미래교육이란 키워드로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그냥 검색을 하는 것보다는 상세 검색 기능을 이용하는 게 좋기 때문에 상세 검색 기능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기간은 기본이 3개월인데요. 1년 해보겠습니다. 1년. 1년 하고요. 자, 그리고 상세 검색 기능에 들어가서 제목 플러스 본문으로 하면 상당히 많은 데이터가 나옵니다. 그래서 제목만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미래교육이라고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자, 검색을 하니까 142건의 검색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에서 스텝 3 분석 결과 및 시각화에 들어가면, 자, 우리 관계도 분석 결과가 나올 거고요. 자, 관계도는 빅카인즈에서 제공하는 관계도가 되겠죠. 가중치를 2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네, 2로 하니까 상당히 많은 그래프가 나왔어요. 많은 그래프가 나왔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인물을 없애본다든지, 장소를 없애본다든지, 기간을 없애본다든지 하면 뭐 이렇게 키워드만으로 이렇게 그래프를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키워드 트렌드에 들어가시면 우리 세로막대형으로 뭐 몇 월에 많은 기사가 나왔는지 이렇게 나오게 돼요. 4, 5월에 상당히 많은 기사가 나왔네요. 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요. 연간화 분석에 들어가시면 워드 클라우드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는 우리가 데이터를 수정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데이터를 수정할 수 있도록 스텝 3로 가겠습니다. 스텝 3의 첫 번째죠. 첫 번째 데이터 다운로드에 들어가겠습니다. 네, 데이터 다운로드에 엑셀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자, 엑셀 파일이 열렸습니다.
자, 엑셀 파일로 이렇게 우리가 다운받았고요. 여기에서 다양한 데이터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우리는 특성 추출, 특성 추출에 있는 이 데이터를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특성 추출 상위 50개에는 자, 여기서 보시면 이 전체 기사에서 형태소를 통해서 나타낸 상위 50개의 단어만 나타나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단어라고 할 수 있겠죠. 전체를 선택하기 전에 일단 우리가 KRKWeek으로 하기 위해서는 여기 지금 현재 보시면 빅카인즈에서 받은 자료들은 콤마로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것들이 보입니다. 콤마로. 자, 근데 빅카인즈, KRKWeek에서는 이 콤마까지도 데이터를 잡기 때문에 한번 데이터 변형을 시켜 보겠습니다. 컨트롤 F, 찾기 및 바꾸기를 선택하시고요. 바꾸기에서 콤마를 스페이스바, 즉 빈칸 하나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모두 바꾸기 하겠습니다. 자, 모두 바꾸기를 하니까 이렇게 지금 보시면 가중치에서 콤마가 없어지고 빈칸으로 이렇게 채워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전체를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네, 전체 Shift를 누르고 네, 전체 선택하시고요. 컨트롤 C 복사하시고, 자, 이제 텍스트를 열겠습니다. 자, 텍스트 열고 텍스트 창에 전체 한번 붙여넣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붙여넣기가 됐죠. 붙여넣기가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얘를 이제 키워드 분석이라든지 우리 연관어 분석을 위해서 KRKWeek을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먼저 KRKWeek이 있어야 되겠죠. 네, KRKWeek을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자, 구글에서 KRKWeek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합니다. 네, KRKWeek이라고 검색을 하면 첫 번째 한국어 의미망 분석 도구 KRKWeek이라는 게 나오게 됩니다. 네, 여기에 들어가시면 KRKWeek 프로그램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보시면 KRKWeek 프로그램 다운로드라는 게 있습니다. 네, 클릭을 합니다. 자, 클릭을 해서 다운로드 하십시오. 자, 다운로드를 하면 다운로드 결과에 KRKWeek 프로그램이 나옵니다. KRKWeek 프로그램 들어가서요. 자, 그리고 압축을 풀겠습니다. 압축을 풀고 나면 이렇게 KRKWeek 프로그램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냥 하지 말고 여기에서 우리 예제에 들어가십시다. 예제에 들어가시고요. 예제에 들어가시고 자, 예제에 들어가셔서 여기 KR title에 들어가십니다. KR title 안에 보면 지금 텍스트 파일과 워드 파일이란 게 두 개의 텍스트 파일이 있습니다. 자, 이 파일들을 가져오는 이유는 뭐냐면, 자, 우리가 바로 텍스트 파일을 만들면 한글 때문에 UTF-8이라는 그러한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는데요. KRKWiki에서는 UTF-8로 되지 않기 때문에, 자, 우리가 만들어 놓은 얘를 가져와서 쓰시는 게 가장 편하게 되겠습니다. 복사하시고 그 다음에 아까 우리 첫 번째 화면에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아까 비카인즈에서 만들었던 키워드들, 상위 키워드들을 여기 텍스트 파일 안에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지우고 이렇게 다시 붙여넣겠습니다. 다시 아까 엑셀 파일로 돌아가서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네, 붙여넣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저장 파일 저장하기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다시 KRKWiki로 들어가서 krtitle.exe, krtitle.exe 이 파일을 실행하겠습니다. krtitle.exe를 실행하겠습니다. 아, 아니죠. krwords죠. 아, 죄송합니다. Krwords를 실행하겠습니다. Krwords를 실행을 하면 키워드 빈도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잠깐만요. 네, 이렇게 뜨게 되겠죠. 자, Any키 아무거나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 text.txt 디폴트에 지금 현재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엔터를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엔터. 자, 그러면 이렇게 분석이 된 결과들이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서 필요한 거는 뭐냐면 word frequency, 즉 빈도수입니다. 빈도수를 알기 위해서 여기 word frequency가 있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텍스트 파일이 있는데 텍스트 파일을 바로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텍스트 파일을 실행하니까 이런 식으로 빈도수가 바로 나오게 됩니다. 글로컬이 92회, 박람회가 87회, 미래교육 82회, 전남 여수 뭐 이런 식으로 상당히 많은 글자들이 나오게 됩니다. 자, 얘를 근데 방금 같은 경우에는 그 파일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엑셀 파일로 저장하기 위해서 wordfrequency.dbf라는 파일이 있습니다. 네, 이 파일을 엑셀에서 열어주겠습니다. 자, 엑셀을 여시고 엑셀에서, 자, 엑셀에 얘를 wordfrequency.dbf 파일을 이렇게 끌어옵니다. 자, 끌어오면 이제 엑셀 파일로 열리게 되는데요. 열리게 되면 앞에 지금 빈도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blank라는 게 있는데 blank 얘는 삭제하겠습니다.
삭제하고요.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도 너무 기니까 열너비를 한 20 정도로 해볼게요. 자, 그리고 우리가 그래프 같은 걸 그릴 때는 얘 앞에, 제일 앞에 숫자가 나오면 그래프가 그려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A열을 잘라내서 B열 뒤로 붙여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빈도수가 나오게 되는데요. 저희가 여기서는 빈도수를 가지고 키워드를 설정해야 됩니다. 즉, 제가 동출현 빈도라는 그러한 파일을 만들 건데요. 동출현 빈도라고 하는 거는 한 문장 안에 그 두 개의 단어가 얼마나 동시에 같이 출현했느냐를 알아보는 것으로 동출현 빈도 또는 공출현 빈도라고 하기도 합니다. 자, 동출현 빈도를 알아보고 싶은데 너무 많은 단어를 넣으면 너무 상당히 많이 복잡해지겠죠. 그래서 제가 알고 싶은 것만 해볼 건데요. 저는 빈도수 10 이상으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빈도수 10 이상이면 지금 보시면 지원청까지겠죠. 지원청까지고 이 얘를 하니까 39개가, 아, 37개죠. 37개의 키워드가 선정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39번부터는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를 삭제해 볼게요. 삭제하겠습니다. 자, 삭제해서 총 이제 38개의 키워드가 나왔습니다. 자, 이 파일은 제가 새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바탕화면에 한번 저장해 볼게요. 바탕화면에 무슨 이름으로 할 거냐면 메인이라는 이름으로 하겠습니다. 메인. 메인. 자, 메인이라는 이름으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키워드 빈도를 일단 알았습니다. 키워드 빈도를 알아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동출현 빈도를 알아볼 건데요. 동출현, 여기서 저희가 알아볼 동출현 빈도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냐면, 자, 아까 파일에서 아까 우리 불러왔던 빅카인즈에서 불러왔던 파일 있죠. 예, 빅카인즈에서 불러왔던 파일에서 여기 보시면 이 행, 여기 그린스마트, 경남교육청, 아이톡톡, 미래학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안에서 지금 같이 동출현 빈도가 나온 키워드 보시면 뭐 그린스마트하고 뭐가 같이 나왔습니까? 박종훈 또는 미래교육, 연구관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그린스마트와 뭐 미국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두 개가 같이 나오는 것, 즉 이 셀에서 즉 줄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셀에서 같이 나오는 것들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얼마나 많이 키워드들이 같이 나오는지를 확인해서 그 키워드들 간의 연관성을 알아내고 싶습니다. 근데 몇 개죠? 아까 저희가 알아보고자 했던 거는 즉 메인에 저장되었던 총 몇 개? 네, 37개 키워드를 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가겠습니다.
자, 다시 KR K9로 돌아가 가지고요. KR 이제 words 안에 아까 우리가 만들어낸 메인에서 만들어냈던 몇 개 키워드, 예, 37개의 키워드를 복사해서 예, 여기 다시 넣겠습니다. 예, words 파일이죠. words 파일에 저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보시면 텍스트 파일 안에는 아까 우리가 처음에 했던 것처럼 각 셀마다 있는 키워드들이 이렇게 저장이 되었고요. 자, 그리고 words 안에는 예, 37개의 키워드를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 37개 키워드들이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한번 확인해 볼까 합니다. 자, 그 다음 KR, 이번에는 KR title을 실행합니다. KR title을 통해서 뭘 알아낼 수 있냐면 동출현 빈도를 알아낼 수 있습니다. KR title을 실행하겠습니다. 자, KR title을 실행하니까 이렇게 나오게 되죠. 자, KR title 안에는 보시다시피 지금 COCC라는 동출현 빈도를 할 수 있는 그런 파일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엔터 치겠습니다. 자, 지금 words는 키워드들은 어디에 들어있느냐? 예, words 텍스트 파일 안에 우리가 만들어놨기 때문에 엔터를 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실행이 됩니다. 실행이 되어서 이제 결정이 됐습니다. 자, 확인된 결과를 어디서 확인할 수 있다고 했죠? 예, COCC라는 파일이 있죠. 자, 지금 보시면 이 COCC가 데이터베이스 파일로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COCC 파일을 다시 엑셀에서 불러오겠습니다. 엑셀에서 불러옵니다. 자, 엑셀에서 불러오기를 하면 이렇게 bar 1부터 bar 37까지, 즉 37개의 키워드들이 들어가 있는 모습을 알 수 있고요. 지금 현재 매트릭스의 형태로 이렇게 표시가 되었습니다. 여기 있는 숫자들은 각각 동출현 빈도를 나타나게 됩니다. 지금 bar 1부터 bar 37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어떤 키워드들이 들었는지 확인하기 어렵죠. 그래서 키워드들을 넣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열에도 들어가야 되니까, 키워드 이름이 들어가야 되니까, 네, 삽입을 한번 할게요. 자, 삽입하고, 자, 그 다음 아까 우리 복사했던 파일 있죠? 아, 복사했던 파일이 아니고 메인 파일. 자, 메인 파일에 들어가서 있는 이 37개의 키워드들을 복사하겠습니다. 자, 복사해서 복사해서 어떻게 할까요? 복사해서 바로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복사해서 여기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자, 붙여넣기 하니까 37개의 키워드들이 들어갔죠. 자, 다시 복사하고요. 복사하고, 자, 바1에서 이번에는 붙여넣기 하는데, 붙여넣기 옵션에 보면 여기에, 예, 여기 보시면 행렬 바꾸기라는 게 있습니다. 행렬 바꾸기를 실행하겠습니다. 자, 행렬 바꾸기를 하니까 가로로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동출현 빈도 파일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 파일의 이름을 다시 저장하겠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 예, 이것도 바탕화면에 한번 해볼게요. 예, COOCC, 예, 동출현 빈도 COOCC, 네, 엑셀 파일로 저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두 개의 파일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두 개의 파일만 있으면 우리가 NetMiner를 통해서 그래프를 그려낼 수 있는데요. 자, 이 두 개 파일이 첫 번째는 키워드 빈도가 있는 파일, 그리고 두 번째는 동출현 빈도가 있는 파일이 되겠습니다. 이 키워드 빈도와 키워드 빈도는 사실 KRK 뿐만 아니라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던 wordcloud.com에도 키워드 빈도를 만들어낼 수 있지만 KRK으로도 빈도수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특히 동출현 빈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KRK의 krtitle이라는 파일을 이용해서 그 실행 파일을 이용해서 쉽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NetMiner를 실행하겠습니다. 자, NetMiner를 실행하면 이런 식으로 파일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정말 볼 거 없는 이러한 그 실행 파일이 되는데요. 자, 여기서 우리 두 개 파일을 한번 불러오겠습니다. 두 개 파일 불러오는 방법은 파일을 누르시고 여기 보시면 import 엑셀 파일로 저장했죠. 엑셀 파일을 선택합니다. 자, 첫 번째 불러올 거는 메인 파일이 되겠습니다. browse를 선택하시고요. 예, 바탕화면에 있는 예, 메인 파일을 한번 불러올게요. 수정 날짜로 제가 바꿔보면 네, COCC가 안 됐죠. 아, 여기 아니네요. 잘못됐네요. 자, 바탕화면에 수정 날짜, 예, 바탕화면에 COCC와 메인 파일이 있습니다. 메인 파일을 열겠습니다. 아, 네. 사용 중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사용되는 거 닫을게요. 네, 엑셀 파일을 다 닫겠습니다. 모든 창 닫기 할게요. 자, 네, 메인 파일을 불러오겠습니다. 자, 메인 파일을 불러오면 이렇게 대략적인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main node set으로 불러줘야 된다는 겁니다. Main node set. 자, 그리고 OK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데이터가 성공적으로 불러졌다 되어 있고 main node set에 들어가 보니까 더블 클릭하면 됩니다. 예, 이렇게 37개의 키워드가 들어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37개의 키워드가 글로컬부터 지원청까지 들어왔죠. 자, 그 다음 다시 파일 들어가시고, 자, import 들어가시고요. 다시 엑셀 파일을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걸로 부를까요? 네, 동출현 빈도 파일로 부르겠습니다. COCC. 자, COCC로 부를 때 중요한 사항은, 자, 여기 보시면 header에 column과 row header가 다 같이 포함되어야 되고요. One mode network의 매트릭스 형태로 되어야 됩니다. 매트릭스 형태. 자, OK 하겠습니다. 자, 그럼 데이터가 성공적으로 불러왔다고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COCC 더블 클릭을 하면, 자, 이런 식으로 매트릭스 형태가 아니고 지금 현재 다른 형태로 나왔죠. edge list라고 하는 건데요. 얘 말고 매트릭스 형태로 보고 싶으시면, 자, 밑에 보시면 밑에 지금 현재 아니죠. Edge list 옆에 보시면 매트릭스라는 애가 있습니다. 매트릭스. 자, 매트릭스를 선택하시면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매트릭스 형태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의 파일이 들어오면, 자, 이제 우리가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데요. 자, 그래프는 어떻게 그리냐? 여기 보시면 Analyze가 있습니다. 자, Analyze에 Centrality, 중앙성이라고 하는 건데요. 중앙성의 정도, degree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아무 반응이 없죠? 아무 반응이 없는 게 맞고요. 자, 여기 보시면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Run Process라는 게 있을 겁니다. Run Process. 자, Run Process를 실행합니다. 자, 실행을 하면, 네, 이렇게 이제 degree centrality라고 해서 나오게 되고요. 메인이고요. 두 번째에, 자, degree centrality에 들어가면 centrality, 즉 중앙성을 이제 계산한 결과들이 나옵니다. 중앙성 계산한 결과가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스프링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그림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concentric에 들어가시면 중앙성 그래프가 나오는데요. 자, 우리가 중요한 거는 스프링이 되겠습니다. 스프링. 자, 스프링에 보면 지금 현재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나와 있는 것들을 지금 현재 중앙성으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기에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 보입니다. 자, 그래서 얘네들을 조금 바꿔보겠습니다. 자, 바꾸기 위해서 오른쪽 메뉴에 들어가시면 프로세스 옆에 보시면 디스플레이라는 게 있습니다. 디스플레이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디스플레이에 들어가시면 지금 현재 여기 제일 위에 보면 카마다 and 카와이라는 게 있는데요. 카마다 and 카와이. 카마다 and 카와이가 바로 여기에 지금 현재 알고리즘이 되겠습니다. 알고리즘이 되겠고요. 자, 일단 more 누르시면 자, 여기 투명도 옵션이 있습니다. 투명도 옵션이 있거든요. 자, 투명도를 노드와 링크가 있는데 노드가 좀 이쁘게 보이고 링크는 조금 연하게 보이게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링크의 투명도를 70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70. 자, 70으로 하니까 예, 링크가 상당히 연해졌죠. 자, 그 다음 우리 밑에 보시면 링크 레이아웃과 노드 스타일, 그 다음 링크 스타일이 있는데요. 노드 스타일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노드 스타일에 node attribute styling이 있습니다. Node attribute styling, 속성 스타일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속성 스타일에 들어가면 크기, 사이즈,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바꿀 수 있는데요. 사이즈를 한번 변경해 볼게요. 자, 사이즈를 변경하는데 어떻게 바꿀 거냐면 지금 variable, 즉 값을 빈도수로 바꾸고 싶습니다. NR, 빈도수로 바꾸려고 합니다. 자, 근데 밑에 보시면 preview가 있는데요. preview에 보면 숫자 10부터 92까지 나와 있습니다. 즉, 제일 작은 숫자가 10이라는 뜻이고 제일 큰 숫자가 92라는 뜻인데요. 자, 사이즈를 여기에 맞춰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작은 사이즈를 10, 제일 큰 사이즈를 92로 바꿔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적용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즉, 예, 키워드에 빈도수가 이제 돼서 빈도수가 크기를 바꾸게 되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링크 스타일에 들어갈게요. 자, 링크 스타일에 들어가셔서 링크 스타일에 link attribute styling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width를 바꿀 건데요. width를 뭘로 바꿀 거냐면 동출현 빈도로 바꿀 겁니다. 즉 여기 weight라고 되어 있는데 이 weight 자체가 동출현 빈도입니다. 자, 동출현 빈도를 보니까 1부터 어디까지 있냐면 509까지 있네요. 1부터 509까지면 상당히 큰 숫자인데 500이라는 숫자는 우리가 표시할 수 있거든요. Max가 500이 안 되니까 max를 한번 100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100도 안 되네요. 그냥 99 해보겠습니다. 99. 자, 99 해서 적용되는지 보겠습니다. 99도 안 되네요. 자, 그러면 49 해볼까요? 50. 아, 50은 되는데 너무 큽니다. 50은 너무 크니까 이걸 또 줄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25. 25로 하니까 어느 정도 크기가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크기가 나온 게 보이죠? 네, 25개 단계로 바꿔왔습니다. 25개 단계로. 자, 그 다음에 apply 해보겠습니다. 자, apply 하니까 이렇게 색깔들이 나오게 됩니다. 즉 여기 보시면 좀 진하게 나온 애들이 어떻게 된 거냐면 진하게 나온 애들이 빈도수가 동출현 빈도가 높다는 거고요. 이 연하게 나온 거는 동출현 빈도가 낮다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 여기 지금 현재 이러한 그 노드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금 테두리가 들어가 있고 글자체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이런 글자체라든지 테두리를 좀 바꿔볼게요. 자, 전체 선택 여기서 화면에서 클릭, 화면 아무 때나 클릭하시고요. 컨트롤 A 전체 선택을 누르십시오. 자, 그 다음에 노드 하나를 선택하시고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면 뭐가 나오냐면 multiple node styling이라는 게 나옵니다. Multiple node style 네, 여기에 들어가겠습니다. Multiple node style. 자, 그 다음 여기 들어가시면 surface 하시고 single color보다는 제가 그라데이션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라데이션은 뭐 그냥 이 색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border 지금 흰색으로 이렇게 border가 들어갔는데 border를 없애볼게요. 1, 0으로 바꾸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자, 이제 텍스트를 한번 바꾸겠습니다. 여기에 라벨을 선택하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 Change the font and color가 있죠. Change the font and color에 들어가셔서 예, 폰트 컬러, 폰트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폰트를 뭘로 바꿀까요? 맑은 고딕으로 할까요? 예, 맑은 고딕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굵게 해볼게요. 굵게, 크기는 한 11 정도 해보겠습니다. 확인. 오케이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글자가 바뀌게 됩니다. 글자 바뀌었죠? 예, 글자 바뀌고 테두리가 없어졌습니다. 테두리가 없어졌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링크 색깔도 바꿀 수 있는데요. 뭐 링크 색깔은 그냥 이 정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그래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그래프 자체가 바로 어떤 그래프다? 예, 미래 교육에 대한 동출연 빈도가 나타나 있는 그런 관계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관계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미래교육, 우리가 검색했던 그게 되겠고요. 자, 그 외에도 여기 미래교육과 관련된 그래프, 키워드들을 살펴보니까 지금 현재 박람회라든지 뭐 글로컬이라는 사업, 글로컬 사업이죠. 글로컬 대학 사업이죠. 대학 사업이라든지 아니면 여수 세계 박람회라든지 미래교실이라든지 그리고 전라남도 교육청에서 뭔가를 좀 많이 하는가 보네요. 전라남도 교육청에 관련된 키워드들이 많이 나타났고 그 외에도 인공지능이라든지 뭐 이러한 키워드들이 나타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아볼 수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Krkwic과 NetMiner를 이용해서 관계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네, 이상입니다.